한국의 결혼식은 이미 그 전통 결혼식이 보기가 더 드물고 굉장히 서양화된 그런 그 결혼식을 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그 외국 사람의 그런 그 결혼식을 간다고 해서 그렇게 어색하거나 이제 그 관습을 모르진 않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 어 부케를 던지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글쎄요. 거꾸로 우리가 이제 가지고 온 그런 그 관습일까요? 뭐 어쨌거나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표현 우리가 좀 알고 있으면은 우리는 아주 뭐 편안하게 이런 상황을 대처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신랑 신부가 이제 다 이제 하고 나서 이제 어 테이블마다 인사할 때 우리가 congratulations on your marriage. 언을써 가지고 congratulations on your marriage. 그다음에는요 이제 그 축복을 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을 해줄때 May the two of you enjoy many wonderful years together. 오래오래 잘 살아 할때 우리가 may 하면서 동사 원형을 쓰면은 기원문이 되잖아요. 그래서 may the two of you, 너희 두 사람, may the two of you enjoy many wonderful years together. 앞으로 진짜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래. Uh, may the two of you. enjoy many many wonderful years 이렇게 뭐 조금 약간 강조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축원을 어떤 그 축복 기원해 줄때 may the two of you enjoy many wonderful years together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그다음에는 남자 측의 그 다음에는 남자 측의그 신랑의 가장 친한 친구 중요한 역할을 하고 여자 측에 이제 그 친구가 또한 명이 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럴 때 the best man이 이제 그 남자 측을 대표하는 친구죠 The best man will now speak before toasting the bride and groom. 그래서 이제 그어 신랑측 대표의 그 친구가 이제 이제 그 보통은 짧게 이제 아주 뭐 좋은 그런 그 스피치를 하면서 어 이렇게 그어 토스트하는 거죠. 위하여 뭐 이런 거할때 이제 하는 거죠. 이제 그 다음에는요. 아 진짜 이제 그연애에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신부가 자기 친정 아버지하고 이제 그 춤을 이제 추죠. 그때 굉장히 감동적이다, 감동적이다라는 표현이 moving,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뭔가 마음을 움직여줘서 moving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참 그럴 때 이렇게 약간 눈물도 좀 나죠. 그 친정 엄마 아버지. 근데 요즘은 신랑 엄마 아버지가 더 울더라고요. 보니까 식당에 가 보니까 어쨌거나 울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어쨌거나 우리가 배우는 것은 it was moving. 진짜 감동적이었어 라는 그 표현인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어, 아직까지 결혼 안한 모든 어 분들은 부케 받으러 오세요 라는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어, 부케 throwing. throw가 이게 렇 던지니까, 부케 throwing. 부케 throwing. 이제 꽃 던지니까, 거니까 받으러 와라는데 보통 뭐 정해놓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부케 throwing 하는 것 때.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그, 뭡니까? 총각들끼리만 이제 모아가지고 이제 뭐가터 어, r 이렇게 던진다고 하는데, 일단 조금 우리한테는 좀 익숙하지 않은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it is uh, it is now time for all the bachelors, single lady 하고 b a c h e l o r s bachelor라는 so 거는 여러분들은 또그 뭡니까 그 대학교의 그 학사도 bachelor라고 하죠. 그래서 bachelor는 총각이에요. 총각들은요. In the room uh, to assemble, 잠다다 다 모여라. The groom is preparing to throw the garter. Garter를 던진다. 이렇게 하면서 어 이제 그 우리가 여자들한테는 bouquet throwing. 남자한테는 가터를 쓰러 한다 이런 그런 그 관습 같은 걸좀 아시면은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좀 좋으시겠죠. 그래서 이 상황은요 이제 그 신랑 신부가 다 이제 하고 인사하러 왔을 때 우리가 이제 축하한다. 그 다음에 기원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는 뭡니까? 그 다음에는 그 신랑 측에 가장 그 친한 친구 보통 이게 그 결혼 반지를 가지고 가고 뭐 이러죠. 더 베스트맨. 그 다음에는 베스트맨이 보통 스피치 스피치를 한 다음에 토스트 위하여 이런 거 하죠. 그 다음에는 부케스로잉이 있고 가터스로잉이 있다는 거 이런 것들 여러분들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하고 천천히 이제 그 전체 상황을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저하고 한번 그 연습을 해보시죠. Congratulations on your marriage. 언이 중요하겠습니다. May the two of you enjoy many wonderful years together 여러분들이 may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은 얼마든지 그 기원을 만들 수 있다는 거 may the two of you 두 사람 너희 두 사람 may the two of you may the two of you 그 다음에는 uh, enjoy many wonderful years together 한 마디만 알고 있어도 굉장히 좋죠 the best man will now speak before toasting the bride and groom. bride groom이라고 아내도 그룸은 어, 신랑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그 신부가 친정아버지하고 마지막으로 춤을 춰요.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It was moving to watch the bride dance with her father. 그 다음에는 부케 throwing. All single ladies, please gather in the ballroom now. For the bouquet throwing. 한 줄로 딱 모여서 이렇게 쭉 와! 소리 지르고 이렇게 봤잖아요. bouquet throwing 하면. 은 그러면, it is now time for the bachelors in the room to assemble. 자, 방 안에 있는 모든 총각들 다모이세요 The groom is preparing to throw the garter. Garter 던진대요. 이제 아시겠죠? 한 번만 저거 읽어보고 어, 여러분들이 연습하도록 하시겠습니다. Congratulations on your marriage. May the two of you enjoy. Many wonderful years together. The best man will now speak before toasting the bride and groom. It was moving to see or to watch the bride dance with her father. All single ladies, please gather in the ballroom now for the bouquet throwing. It is now time for all butchers in the room to assemble. The groom is preparing to throw the garter.